안녕하세요. 햇살언니의 진심토크입니다. 오늘은 가족행사로 갔던 식당에서 정말 많은 걸 느꼈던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들 며느리가 맛집이라고 예약을 해놨대요. 동네에서도 꽤 유명하다고 하길래 그냥 따라갔죠. 근데요, 들어가자마자 사람이 정말 많고 시끄럽더라고요. 아이들은 뛰어다니고 어른들은 큰 소리로 얘기하고 식당 안은 그야말로 난리도 아니었어요. 사실 저는 이런 번잡한 곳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도 아들 며느리가 잡은 자리니까 그냥 앉았죠. 음식을 기다리는데 옆 테이블 아이가 정신없이 뛰어다니는 거예요. 그걸 본 며느리가 저한테 묻더라고요. 어머님은 애들이 저렇게 뛰어다니면 어떻게 하셨어요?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아들이 먼저 대답하더라고요. 우린 저 정도로 해본 적 없어. 그랬다면 그냥 식당 나갔지. 우리 부모님은 공공장소 예절은 철저하셨거든. 그러면서 제 눈치를 슬쩍 보더니 엄마, 다음엔 조용한 곳으로 예약할게요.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참 묘했어요. 그래도 아이가 그렇게 배워왔다는 게 고맙기도 하더라고요. 그때 주변을 둘러봤어요. 그 뛰어다니는 아이 가족을 보니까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가 다 똑같더라고요. 애들이 다 그렇지 뭐 그냥 놔둬. 이러면서 아무도 제지를 안 하는 거예요. 그 순간 느꼈죠. 아, 저 집은 세대가 다 똑같이 배우고 있구나. 예절은 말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보여주는 거구나. 그런데 반대쪽 테이블을 보니까요. 다섯 살쯤 된 오빠랑 세 살쯤 된 동생이 조용히 밥을 먹고 있더라고요. 오빠가 의자에서 내려오려니까 엄마 아빠가 단호하게 말하더라고요. 밥 먹을 땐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야. 그러자 아이가 얌전히 다시 앉아요. 동생이 내려오려니까 오빠가 안 돼, 밥 먹자 하며 동생을 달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는데 진짜 흐뭇했어요. 아, 저 집은 부모가 바로 서 있구나. 제가 그 아이들한테 엄지척 해줬더니 아이들이 수줍게 웃더라고요. 그날 확실히 느꼈어요. 아이의 예절은 결국 부모의 예절이에요. 남한테 민폐 끼치는 아이는 그걸 당연하게 여기는 부모 밑에서 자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즘 이런 생각을 자주 해요. 내가 어떤 어른으로 보이느냐가 아이한테는 가장 큰 교육이라는 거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아이들이 보는 곳에서 우리도 예의 바른 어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나요? 오늘의 진심토크, 가정교육은 부모의 거울이다 였습니다. 아이의 예절은 부모의 거울에서 자란다.